형, 오늘이 2021년 <laughs> 마지막 날이죠, 그죠? 형, 한 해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버라이어티?
올해 좀 기억에 남은 일들 있으면 네, 몇 가지 한번.
네. 올해 이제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은 제가 그 연초에 장시를 한 편 썼어요.
네.
네, 써서 이제 시집으로 뭐 여러분들 저희 그 채널에 있지만 이 시집으로 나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한 권은 이제 네, 사진은 남피디가 찍어줬습니다.
아, 사진 너무 멋있게 나온 거 아니에요, 형?
<laughs> 그리고 이건 이제 이 똑같은 책을 번역해서 이렇게 나온 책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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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되게 신선했어요. 이 영문판이 나온다는 게 시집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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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게 이제 네, 영어권 시작?
일단은 이 책은
음.
국내에 있는 유학생들이 좀 많이 본다고 해요. 예, 요 출판사의 요, 그러니까 소설 같은 경우는 대역으로 나오거든요.
아, 음, 네,
근데 시집도 원래 대역으로 나오다가 번역판을 이제 분리를 시켜가지고, 그래서 그 유학생들이 좀 많이 보는, 예, 그런 수요가 좀 있다고 해요.
네, 음,
그래서 예, 네, 시집을 냈고요.
시집을 내셨고,
그 다음에 또 시집이 또 나왔어요. 이 첫 시집, 예, 첫 시집이 재출간이 됐어요.
오, 맞아요. 네, 네,
예, 원래는 어떤 시집이었냐면, 예, 원래는
네. 이게 2005년도에 나온 거죠.
네, 2005년도에 단행본 형식으로 나왔던 시집이 이제 같은 출판사에서 재출간이 돼서, 사실 첫 시집 재출간은 생각지도 못했어요.
네, 음, 네, 네.
왜냐하면 이게 제 시집이 좀 그래도 독자가 굉장히 없는 것 같지만 <laughs> 재고가 남아서 계속 팔리고 있었거든요. 뭐 6쇄인가 찍었는데 계속 팔리고 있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그 편집자가 뒤늦게 재고를 다 하고 하느라고 뒤늦게 제안을 했다, 뭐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아, 네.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다시 올해 재출간 되는 거에 맞춰서, 예, 서문을 이렇게 짧게 짧게 다시 썼어요.
서문을 다시 쓰신 거예요? 네.
예.
음,
뭐 이걸 쓰면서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그 염두에 뒀건 하나도 안 고친다. 예, 그때 좀 뭐 고칠 거 있으면 얘기해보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때 나도 나고, 그때 내가 지금 보기에 내가 서툴렀다라고 해도 그게 나의 어떤 그때의 문학이었고 해서 뭐 고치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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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춤법 정도 새로 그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제자들이, 제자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제 제 수업을 들었던 그 학생들이 등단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5명 정도?
오. 엄청 많네, 그러면.
네, 올해 이제 신춘문예에 2명, 예, 그다음에 문예지에 또 2명, 그다음에 아직 제가 밝히고 있진 않지만 돌아올 신춘문예에 1명, 예, 이렇게 등단을 해서 저로서는
아, 어, 네. 아, 어, 형, 우리 신춘문예 얘기도 좀 나중에 해요. 그러면.
아, 네. 신춘문예 안 그래도 제안도 있고 요청도 있고 해가지고 신춘문예 시에는 어떤 시들이 요즘 되는가 뭐 이런 얘기들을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는 가끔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네. 네, 네.
근데 수업 시간만큼 자세하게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여기서도 좀 풀어봐도 될 것 같고,
네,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어쨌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섣불리 제가 제자라고 표현하는 게 좀 그런데 그게 뭐냐면 그냥 내 수업을 들었던 사람들이고 그 등단은 뭐 저의 뭐 도움이 뭐 있었나?
음. 음. 음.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이고 그 친구들이 등단을 해서 이제 동료가 된 거죠.
아, 그 되게 묘한 기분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동료가 됐죠.
네.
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하겠지만 어쨌든 동료로서 같이 이제 제가 농담처럼 그런 얘기를 하는데 동종업계 경쟁자가 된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예, 예, 예.
같은 필드에서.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음.
예, 가르치는 보람도 있고 어쨌든 예.
네, 네.
뭐 그렇고 또 가장 특별한 일은 유튜브를 시작한 거죠.
아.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댓글에도 썼지만 사실은 유튜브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하고 있는 유튜브.
네, 네, 네. 남피디하고도 이야기할 때도 막연해서 언제 시작할까 이런 시작점들을 보고 있었는데,
제가 그냥 시켜버렸죠, 그냥.
네, 남피디가 속였어요, 저를.
네.
<laughs> 속여가지고 그냥 시험 삼아 찍어본다고, 시험 영상 찍어본다고 해놓고는 그거를 채널을 파서 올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고 있다가 그 남피디가 좋은 기획들을 가지고 와서 어쨌든 이게 뭐 섣불리 얘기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좀 얼떨떨해요.
음. 음. 음.
얼떨떨한데 어쨌든 올 한 해 가장 큰 수확이 뭐 유튜브 잘 되는 것도 잘 되는 거지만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거, 그게 참 고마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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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1000명 이미 넘었잖아요. 이벤트도 좀 생각을 같이 해보자고요, 나중에.
네, 네, 생각해 봅시다.
네.
진짜 그거 1000명 공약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여러분 자제해 주세요.
음. 그러게요.
<laughs> 너무 저희가 속도가 너무 빨라요.
아니야, 형. 그 정도는 아니야. 우리 아직. 왜 그래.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어쨌든 저는 이제 처음 겪어보는 상황이니까 그래, 네, 고마운 것 같아요.
음.
고맙고 또 저한테 이렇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게 신기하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어제 가장 인상 깊었던 책, 올해 읽은 책 중에, 예, 그걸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이 사무엘 베케트의 이 선집이, 이 동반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시 이 끝을 시작하기 쓰기 전에 이제 이걸 읽었는데 끝을 시작하기 장시는 메모를 한 5년 전에 해놨거든요.
네네. 그것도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근데 해놓고 이걸 읽었는데 이 동반자라고 하는 이 소설의 앞부분하고 똑같은 거예요, 제 메모가. 첫 시작이.
음, 음.
제가 뭐 사뮤엘 베케트를 열심히 읽어왔던 사람이 아닌데 묘해요.
되게 묘하다. 네,
그래서 게다가 제가 이제 그게 어떤지라고 하는 이 소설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그게 어떤지가 계속 반복이 되고 그리고 진흙탕에서 어떤 주머니를 쥐고 뭐 정확하게 정황이 나와 있지 않아요.
네.
그냥 어떤 사람이 계속 움직이고 있고 또 다른 대상한테 굉장히 폭력적으로 대하고 있고 근데 줄거리도 없고 내용도 없고 근데 매력적인 게 뭐냐면 이 시기뿐만 아니라 아마 전 시기를 통해서 사뮤엘 베케트가 그랬겠지만 쓰기에 대한 자각이 계속 있어요.
맞아요.
쓰는 자, 쓰는 주체, 쓰는 대상에 대한 어떤 자각들이 계속 있는데 마침 제가 그런데 관심을 가지고 시를 몇 편 발표를 하고 이 책들을 읽으니까 굉장히 고민들이 구체화되고 예, 그랬던 기억이 나서 그래서 이 끝 장시를 시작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이 소설들에서 받은 것 같아서 저는 가장 좋은 이번 올해의 가장 좋은 책으로 꼽았습니다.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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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